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어, 봄 기운이 다가오는 어, 날씨 좋은 요즘 음, 여러분들에게 봄 기운을 타고 다가올 이성, 봄 기운으로 어, 고백할 이성이 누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봄에 나타날 인연 또는 고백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어, 제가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어, 꽃을 한번 올려놔 봤습니다. <laughs> 좀 약간 어색하긴 한데, 아, 이쁘시죠? 네. 그래서 한번 좀 봄 분위기 좀 전환할 겸 한번 꽃을 제가 마련해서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어, 꽃 올리는 게 제 영상, 제 채널이랑은 좀 안 어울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 봄 기운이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어, 꽃 보면서 힐링해 주시길 바라게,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고요. 자, 보이시는 어, 이 네 개의 카드, 그리고 밑에 진말씨 팔찌를 보시고 마음에 가는 팔찌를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찌 또는 카드, 어, 눈길을 가는 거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시 시간 좀 드릴게요. 네, 선택해 주셨죠? 자, 맨 왼쪽 첫 번째 진말씨 팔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과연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고백할 사람, 어, 봄 기운을 타고 다가오는 인연 누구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첫 번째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자, 우선 우리 여러분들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정말 이 봄 기운에, 봄에는 보통 연애 욕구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냐, 솔로이신 분들 아니면 뭐 누굴 뭐 정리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 솔로 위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래도 애인이 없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이게 고백할 그 운이, 고백 운이 굉장히 봄에 강력하게 들어와 있다 저거 보고 있고, 이 봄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순간들이 기다려지고 있거든요. 어, 보이시면 이 구 번 컵, 십 번 컵, 이게 어떻게 보면 나의 바램도 되긴 해요. 바램이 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뜻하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바라는 것을 좀 상징하기도 할, 상징할 때가 있긴 한데, 이게 보면 연애에 있어서 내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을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이성들이냐 봤더니 굉장히 능력적으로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라고 나와요. 뭔가 이제 개척정신이 강한 스타일의 이성, 예를 들어 돈이 좀 많을 수도 있거든요. 금전적으로 어떤 성공, 성취를 많이 이룬 이성이라고 나와요. 근데 아무래도 이 성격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아무래도 좀 약간 자기 기준이 확실하고 고집이 좀 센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인정도 많아요. 그러니까 쪼잔하고 조밀조밀하게 옹졸한 스타일이 아니라 좀 스케일이 크고 대범한 이성들, 그러니까 한가닥하는 이성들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있고, 이 봄날에 이러한 이성들이 여러분들에게 고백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족해하는 모습, 뭔가 함께하는 누군가가 나오는 운의 흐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고백을 받아들이게 된다던가 이 사람의 마음을 받아주게 될 일이 있을 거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연애의 성공, 성취 이런 카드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봄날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한번 추가 카드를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음. 자, 어떻게 보면 우리 여러분들 어떤 소개팅이나 이런 쪽보다는 어떻게 우연치 않게 알게 됐다던가 공적 관계로 알게 되는, 뭐 아니면 내가 놀다가 알게 되는 것도 되겠고, 뭔가 어떻게 보면 누가 연결해주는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좀 공적 관계로 엮이게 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무엇보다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이 이성 특징이 약간 귀인, 귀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이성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능력이나 금전적인 면에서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고 나와서 여러분들 좀 챙겨준다던가 아니면 일적인 조언이나 지원을 해준다던가 뭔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좀 안정감 그리고 의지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여러분들로 하여금 의지할 수 있는 어떤 듬직한 면모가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능력남 또는 능력녀와 엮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는 이 봄날이 어떻게 보면 정말 따뜻하게 어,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보통 이제 성향적으로 성격적으로는 약간 어떤, 어떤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 느낌도 나고, 대표가 아니더라도 또 회사의 나보다 상사, 윗사람, 아니면 어떤 관리 역할을 맡는다던가 뭐 사업을 하는 사람 또는 프리랜서 이쪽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가닥 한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성격적으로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좀 독단적인 면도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인정이 많은 사람, 그리고 잘 챙겨주는 사람, 뭔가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만남으로써 어떤 면에서 좋냐면 의지할 수 있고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그간 연애하면서 못 해봤던 것들, 과거에 못 해봤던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비싼 레스토랑, 아니면 좋은 차, 아니면 좋은 선물, 어, 이런 받는 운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물질적으로 아니면 또 환경적으로 기존에 어떤 했던 연애보다는 좀 신박하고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떤 풍부하고 다양한 연애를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특징적으로 나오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게 되는 그 경로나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 카드를 봤을 때는 제가 직장 얘기했잖아요. 공적 관계나 어떤 모임이나 아니면 학생이라면 아니면 뭐 스터디 같은 것도 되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활동하는 그 무대 속에서, 활동하는 무대 속에서 나타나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이 연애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여러분들의 마음, 감정 상태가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나오니까 어, 불안한 연애 아니면 끔찍한 연애가 아닌 뭔가 안정적이고 행복한 연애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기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삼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정리해야 할 사람이 있다던가 아니면 연락하는 사람을 끊어낼 일이 있다던가 뭔가 정리의 시즌, 뭔가 갈등의 시즌이 삼월 달이에요. 삼월 달에 나타난다기보다는 저는 아마 삼월 이후로 보겠습니다. 사월 달, 네. 사월, 오월 달쯤에 한참 우리 이제 삼월 달까지 좀 춥잖아요. 날씨가 완전히 풀리기 시작하는 사월 달부터 이러한 이성들 간의 어떤 만남과 어떤 기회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봄날, 따뜻한 봄날, 이 프리지아 꽃처럼 신선하고 향긋하고 아름다운 연애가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에게, 과연 여러분들에게 이 봄, 봄 기운을 타고 달려올 이성, 고백할 이성 누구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두 번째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어, 사실 이게 약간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다가오는 이성, 어떤 고백하는 이성이 어떤 소개팅이나 어떤 이런 쪽보다는 모임, 취미활동, 뭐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던 사람, 뭐 완전히 생판 모르는 뉴페이스 개념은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 내가 자주 활동하는 무대에서 알게 되는 이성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봐봐요. 오늘의 주제는 누가 나에게 고백해 올 것인가, 누가 나에게 대시 다가오는 거, 것인가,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 결과가 드러난다, 결과가 된다, 안 된다, 그걸 논하는 게 아닌데, 약간 여러분들 좀 독특한 게 있어요. 최근 또는 과거에 심하게 싸웠거나 말다툼을 했거나 아니면 잘 되다가 말았던 사람. 뭐 어떻게 넓게 보면 재회의 범주도 되겠죠. 재회의 범주도 되겠는데, 뭔가 얘 잘해보려고 했다가 얘가 말을 족같이 한다던가 막 예를 들어서 엿같이 한다던가 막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트러블이 좀 세게 나가지고 어, 끝났던 거, 그런 거 아니면 또는 좀 약간 성격 자체가 첫 이미지는 안 좋았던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사람 이미지가 첫인상 중요하고 첫 이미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항상 사람은 좀 길게 봐야 되잖아요. 적어도 몇 달은 봐야지 얘의 성향을 알 수 있듯이, 첫 이미지가 나쁘고 첫 이미지의 말이 기분 나쁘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은 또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좀 안 좋은 기억 또는 다툼, 투닥거렸던 사람 중에 하나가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고백해올 수도 있대요. 에이 진진님, 아유, 그런, 내가 그런 애가 하나 있긴 있는데요. 어, 걔 자존심상, 걔 성격상 절대 나한테 고백할 일은 죽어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사람 일은 진짜 모르는 거예요. 네. 사람 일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왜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뭐 사주를 보고 타로를 보고 왜 답답한 일이 왜 생기겠어요? 다 내 예상대로 안 되니까 타로 보고 사주 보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답답하고 고민 상담을 하는 것처럼 두 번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내가 예상치 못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나에게 다가오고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 사람들은, 이 이성은 성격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어떤 여러분들이랑은 안 맞았던 사람인데 미운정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미운정이 들면 또 사람이 좀 가까워지는 게 있듯이 어, 이 미운정이 좀 곱게 바뀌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다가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갈등, 어떤 싸웠던 사람, 사이가 안 좋았던 이성 중에서 갑자기 이 분위기가 전환이 되면서 상황이 바뀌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온다. 말 그대로 이것도 봄날일 수도 있겠죠. 아, 이게 마냥 반갑지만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거꾸로 생각해보면 내, 내 자존심 상한 거, 기분 남아, 나, 기분 나빴던 게 풀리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들 그걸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 카드 뽑아, 뽑아보겠습니다. 오, 예, 예. 자. 자, 우선은 여러분들 좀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 이성이 아니다. 왜냐면 제가 따로 또 뽑아본 이유가, 아, 난, 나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난 진짜 싫어요 하시는 분들 위해서 따로 뽑아봤어요. 이게 약간 이것도 있어요. 자꾸 잊을만 하면 연락 오는 사람, 잊을만 하면 연락 오는 사람, 뭔가 잊혀질 것 같으면 날 찾는 사람 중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고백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은 두 가지로 봐요. 최근에 엮였던 사람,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소개팅을 좀 받게 된다던가 어떤 또 계기가 또 생기거든요. 조만간에. 일단 월별로 뽑아보겠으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두 유형으로 오는 것 같아. 제가 방금 계속 마, 말씀드렸던 그 사람, 그 사람 플러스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떤 소개나 어떤 모임 같은 데서 또 알게 되는 어떤 사람이 또 있을 거라고 나옵니다. 네, 솔직히 이거는 뭐 누가 좋다 나쁘다를 지금 따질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쨌든 어, 다가오는 고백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는 어딜 가나 어, 어떤 위치에 있으나 당장 나한테 고백해오고 그러진 않겠으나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성들이 계속 들어오고 이상하게 처음부터 적극적이는 않더라도 이상하게 끝이 나거나 좀 만남이 진행되고 헤어진다던가 뭔가 좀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인기나 어필이 매-, 먹히는 사람이라고 나와. 그래서 끝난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집착을 한다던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진다던가 아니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잊을만 하면 연락하는 사람이 꼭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 사람이 다시 잘해보자고 고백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만약에 거꾸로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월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움직임수, 이동수가 많은 흐름이에요. 당분간은. 당분간은 일적으로 많이 바쁠 테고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고백 시기가 좀 약간 당장 들어온다기보다는 이번 달, 다음 달 계속 들어오면서 오월, 유월쯤에 뭐가 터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뭔가 나에게 다가오는 이성들이 막 들어와. 근데 당장 여러분들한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있고 그냥 연락은 하고 그러는데 고백까지는 좀 미루어지는 느낌. 그러다가 오월, 유월 달에 잭팟 터지듯이 여러분들 인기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순간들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것까지 제가 누구 만나게 될 겁니다, 그거를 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때 가서 아마 여러분들이 되게 만족하는 시기는 유월 달쯤 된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유월 돼야지 여러분들 되게 만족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때를 기다리면서 그 전까지도 어차피 다가오는 이성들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만족스럽고 되게 좋아하는 이성은 오월 넘어서 들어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우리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두 번째 카드 해석 끝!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자 이제 세 번째 진말씨 팔찌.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과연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이 봄 기운을 타고 다가오는 사람, 고백하는 사람이 누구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세 번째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이 봄날이 참 이렇게 봄날은 맞아요. 봄날은 맞는데 사실 이 퀸컵하고 이 칠 번 소드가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심정이나 어떤 환경 같은 카드예요. 이게 제가 뽑아본 카드가 그 이게 나타날 이성들인데, 그 여러분들 자체가 이게 이미 내가 안 떨어져 가고 있는 이성, 그러니까 얘 어떤 느낌이야? 그냥 좀 일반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그냥, 그냥 어설피 만나고 있는 사람이나 그냥 반신반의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정리가 되냐 안 되냐 고민 중에 있는데 너무 괜찮은 이성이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그 속에서 고민하는 모습. 이게 자칫 잘못했다가는 삼각관계로 빠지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 이건 너무 극단적인 해석이기 때문에 그건 제가 지양할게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욕심이 굉장히 많아진단 말이야. 봄에 욕심이 많아진다는 게 그냥 이렇게 딱 한 사람만 딱 안정적으로 가는 느낌보다는 다양한 이성들이 들어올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복잡해질 수는 있고 신경 쓸 일이 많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어, 좀 도움이 되는 리딩을 한번 해보자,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이성이 굉장히 외모적으로 뛰어나요. 그리고 직업적으로는 어떤 전문 직종이나 어떤 세련되고 우아하고 지식인, 잘 나름 배운 사람일 수도 있고, 막, 막 똑똑한 척하는 그런 거 말고, 원래 똑똑한 척하는 애들이 꼴통이야. 원래는 진짜 똑똑한 사람은 자기 지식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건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뭔가 좀 풍요롭고 안정적인 사람의 외모나 스타일, 옷 입는 게 아주 뛰어난 사람, 정말 봄에 찾아오는 백마탄 왕자 같은 느낌이 정말 있어요. 거꾸로 남자분이 뽑으셨으면 여자가 되겠죠. 이쁜 여자, 미인, 미인형의 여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좀 약간 어, 이 경우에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는 것도 당연하지만 사람의 행동을 보기보다 그 사람부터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칠 번 소드 카드가 되게 골 때리는 게, 이게 이상하게 이 무렵에 좋은 사람을 못 알아보고 엉뚱한 사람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설피 전 남친들이나 과거 여친이라던가 과거 사람이나 뭐가 아니다라고 인식한 사람이 자꾸 엮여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이성들을 날릴 수가 있어요. 누가 그걸 보겠어, 솔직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어떤 이성에 나타났을 때 너 자극적이고 막 그런 거 찾지 마세요. 막 심장이 자극적이고 두렵고 걱정되고 고민되고 막 이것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고 그래요, 심리적으로. 근데 그건 사랑이 아니라 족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안정적인 사람을 보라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 나온다고 그러고, 여러분들 오랜만에 그래도 다행히 설레임을 느낄 수 있다고 나와요. 설레임을 느끼고 뭔가 이 문화생활, 취미생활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하고, 여러분들 모처럼 설레임과 어떤 소소한 재미와 어떤 그런 안정적인 어떤 감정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연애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봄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사람이 불안정해 보이고 그 사람이 안정이 안 되어 있으면요, 사, 그, 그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야. 걔가 뭐 취준생이라고 뭐 무시하고 그런 게 아니라, 취준생이고 돈이 없다고 그 안정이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이 돼 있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행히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정서적인 안정이 되어 있는 사람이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고 환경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는 이성을 만나야지 그 연애가 순탄하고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뭔가 신경 쓸 게 이렇게 있다고 나와요. 신경 쓸 게 있다고 나오는데, 어, 다행히 여러분들 그래도 나, 이렇게 뭔가 가볍게 엮였던 인연이나 가볍게 만났던 사람들은 이 기회로 좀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여러분들 근데 이 만나게 되는 장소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경우에는 어떤 소개팅 같은 것보다는 정말 여러분들 어떤 뭐 모임이나 놀다가, 놀다가도 되고 뭐 취미생활 하다가 뭐 이런 쪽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우선 특징, 잘생겼다, 이쁘다, 어, 멋지다, 매너 좋다, 성격도 괜찮다, 이 뭐 할래 빠질 게 없단 말이야. 그것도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들 자체가 너무 복잡해. 지금 뭔가 아, 얘는 착하고 좋고 잘생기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마음에 자극이 안 되니까 이거는 연애를 하면 안 돼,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는, 이 봄에는, 그러니까 이러한 이성이 여러분들 고백을 해온다고 나와요. 다가온다고 나온다고. 이 다가오는 이성을 볼 때 그 사람의 행동이 자극적이고 막 불안하고 막 자꾸 동정심 가게 되고 안쓰럽고 이런 사람 만나지 말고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라고요. 안정적인 사람을. 그래야지 내가 안정이 되고 연애를 할 수가 있, 제대로 된 연애를 할 수 있는 거지. 자꾸 뭔가 손길이 가고 불안해 보이는 사람을 만나면 그 동정심이나 연민으로 만나게 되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자, 그러면 이거는 하나의 사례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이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봄에 좀 다양한 이성들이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이럴 때는 구설이나 삼각관계 같은 건 좀 조심하시고 어떤 욕심을, 과욕을 버려라. 과욕을 버리고 사람이 괜찮다면, 그 사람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신뢰가 간다면 한번 믿어보시고 연락을 이어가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주의사항, 걱정되는 사항도 있지만 심각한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이성이 굉장히 멋지고 젠틀하고 어, 안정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제가 월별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사월 달로 보겠습니다. 다음 달, 이번 달부터 여러분들이 활동을 해요. 어떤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뭐 소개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이성을 만나기 위한 어떤 활동, 어떤 움직임이 있고, 사월 달쯤에 뭔가 확실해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사월 달이 아주 좋다. 사월 이후부터 고백운이나 뭔가 연애가 시작될 수 있다던가 결정이 날 일이 사월 달에 있으니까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이 따뜻한 봄날에 꼭 좋은 인연을 만나셔서 행복한 봄날을 만끽해 보시길 바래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카드 해서 끝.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과연 여러분들에게, 과연 여러분들에게 이 봄날, 따뜻한 봄날에 어, 귀인처럼 다가올 고백해올 이성, 다가오는 이성 누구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딩 스타트. 자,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사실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을 좀 꽤 오랫동안 지켜봤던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들을 오랫동안 지켜봤던 사람, 아니면 고백을 한번 해봤던 사람, 아니면 대시를 해봤던 사람, 내가 제가 봤을 때 좀 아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을 오랫동안, 여러분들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아는 사람인데 쟤가 날 좋아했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을 진짜 저 멀리서 정말 지켜봤던 이 연애 감정 술술 살아오르게 만드네. 그러니까 뭔가 숨죽여서 몰래 여러분들을 바라만 봤던 그런 이성이 있을 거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지켜봤던 그 이성, 여러분들을 훔쳐봤던 이성, 뭐 몰래 막 이상한 거 훔쳐보는 게 아니라 그 이성이 포기를 했다가 다시 이 봄날에 봄 버프 받고 봄꽃에 뽕을 맞고 다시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굉장히 신중하고 정신연령이 되게 높고 조용하면서도 차분하고 깊이가 있는 친구, 그러니까 뭔가 까불거나 막 이렇게 발달, 아니, 활달한 스타일이 아니라 조용하고 차분하고 침착한 유형의 이성이 주변에 있으면 좀 한번 여러분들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싶은 게, 그 이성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있어요. 이 봄날에 아마 여러분들에게 슬그머니 슬그머니 다가오는 이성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한번 추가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아, 고백은 제가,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원래는, 원래는 이 이성이 나오는 게 되게 갈등을 하는 카드가 나와. 사실 여러분들에게 못 다가간다, 아니면 한번 빠꾸 당했다던가 여러분들의 뺀찌 먹었던 이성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명히 여러분들 그 주변에 제가 나를 좋아할 것 같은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니면 전혀 모를 수도 있는 거지만 뭔가 한두 번쯤은 시도했던 사람인데 뭔가 잠깐 포기했어. 포기하고 이, 이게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너럴이다 보니까 다양하게 해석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면 나를 좋아해줬던 사람, 나랑 잘 되려고 했던 사람, 아니면 나한테 왔던 사람이 안 됐어. 걔가 여러분들이 찼을 거야 거의. 아니면 안 됐어. 그럼 포기를, 이 사람이 포기를 하고 잠시 딴 여자나 딴 남자를 만나고 걔랑 쫑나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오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건 완전 생판 모르는 뉴페이스가 아니라 기존에 알던 사람 또는 몰래 훔쳐봤던 사람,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잘 안 되고 나서 잠깐 다른 이성을 만났으나 다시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수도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온라인, 인터넷, 통신전자로 알게 되어서 인연이 되는 사람. 주로 인스타, 뭐 여러 가지 어플도 있겠지만, 어, 여러분 근데 이게, 어, 삼천 퍼센트 빠지면 안 되지만 인스타 같은 거 요즘 로맨틱 보이스피싱 많은 거 아세요? 그러니까 인스타 하는데 막 갑자기 막 사랑한다, 막 결혼한다, 이, 뭐, 뭐 나는 뭐 건물이 씨발 막 다섯 개 있고 막, 어, 미국에 사는 의사예요 하면서 막 미국군이 뭐 이딴 식으로 나오면요 거의 십중팔구 구라니까, 그런 거 여러분들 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못 만나고 마음이 외로운 것은 아시겠, 아시겠, 아, 아, 알겠으나 이거 엉뚱한 사람한테 낚이시면 안 됩니다. 그거 꼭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여러분은요 통신전자 아이티 온라인 관련해서 엮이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상 좀 사기 조심하세요. 사기. 예, 이거는 그냥 제가 좀, 어, 오지랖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참고하면 나쁠 건 없죠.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소심하고 조용했던 나를 몰래 훔쳐봤던 친구가 갑자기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적극적으로 남자답게 나온다. 적극적으로 나온다. 이게 적극성이 띄는 모습인데, 자, 그리고 이 사람도 굉장히 좀 금전적으로나 어떤 재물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고 우선 나오고 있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사업이나 어떤 금전이나 일적으로 성공을 암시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훔쳐봤던 사람이 언제 막 당장 지금 제가 봤을 때 어떤 성공을 어느 정도 한 사람이라고 나오고, 또는 지금 설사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떤 금전적으로나 아주 여유나 어떤 큰 어떤 일을 성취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니까 능력 면에서도 부족할 게 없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번 한 번만 더 뽑아볼게요. 어떤 특징을 가졌을지. 네. 아, 되게 순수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원래는 순수한 사람이고 인내력이 강한 사람이에요. 외모적으로는 좀 귀엽게 생겼다던가 섹시한 느낌이 있는 사람, 귀엽고 섹시한 느낌, 막 존잘 이런 것까지는 아니어도 굉장히 어, 외모적으로 도화가 좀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애초부터 그냥 타이밍이 안 맞아. 이렇게, 이렇게 좀 넓게 보면 타이밍이 안 맞았고, 아니면 뭔가 이게 엇갈렸던 사람, 그래서 쉽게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속에서 다시 반전이 돼서 가는 사이란 말이에요. 좀 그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월별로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월달, 예, 사월달부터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은근히 소심하다고 나오거든요. 은근히 소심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오긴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래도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좀 마음에 들면 좀 여지는 좀 주세요. 여지를 너무 안 줘버리면 그냥 쉽게 포기하는 스타일이다라고 나오니까 어, 그 부분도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봄이 찾아오고 있고요. 어, 이 다가오는 따뜻한 봄날에는 우리 고민과 걱정하지 마시고 어, 안정적인 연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